Todos nosotros, Verónica. Y, ah, nada más, chao, cuídate.
¡Felicidades, Verónica!
한국식의 팔월식까지 기억에 오래오래 남을 그런 돌잔치였네요.
근데 저는 이제 딱 그 영상을 본 느낌이 어쨌든 그 딸을 시집 보내놓고 굉장히 뭐랄까 걱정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고
반대가 시- 심하셔가지고 예.
불쑥 나타나고 딸을 달라 그러니까.
딸, 그러니까 낯선 사람이 나타나서 그것도 동양인이 딸 따님을 주십시오라고 하는데 누가 허락, 허락을 하시겠어요.
네.
그것, 그것도 불구하고 짐 들고.
그래서 제가 짐 싸들고 여기서 살랍니다 하면서 앉았습니다.
예.
그러니까요. 정말 한국 남자의 뚝심을 보여주셨습니다.
근데 딸 주시면서 내심 허락은 하셨지만 그래도 못마땅하셨었나 봐요.
<laughs>
예.
예.
많이 이 불안해하시고 그러셨는데 이번에 가서 우리 행복한 모습을 보여드려서 정말 다행이라고
음. 예.
잘 갔다 오셨습니다.
그래요. 맞아요.
네.
예.
우리 이만큼만 행복하게 살자.
그래요, mi amor. Te amo.
또 뽀뽀한다, 또 뽀뽀한다. 아, 또 뽀뽀한다, 또 뽀뽀한다.
또, 또, 또 그러시네. 네.
저희가 저희가 절대 시킨 거 아닙니다.
네.
저절로 이렇게. 예.
그러니까 mi amor.
네.
네, 저희도 mi amor입니다.
네.
아, 가족 모두 행복하시라고 제가 큰 박수 보내드릴까요?
예.
네, 행복하세요.
네, 흔히 그 영원히 사랑한다 이런 말을 하는데요. 그런데 거기서 쓰이는 그 영원이란 말은 바로 지금 그 순간을 얘기하는 거라고 합니다.
네. 맞아요.
예.
내일로 돌리지 않고 또 먼 훗날로 미루지 않고 지금 있는 이 순간 최선을 다하는 마음이 영원한 마음 아니겠어요?
그렇습니다. 자, 가족의 가치를 생각하는 러브 인 아시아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Close your eyes and think of me, and soon I will be there to brighten up even your darkest night. Oh, you just call out my name, and you know wherever I am, I come running.
도움을 주신 분들께는 교학사 와 일등이 드디어 지엠비 영어 전문학원 주시젤에서 가족 항공권을, 농수산 홈쇼핑, 부국증권에서 상품권을, 그린파워 캠퍼 생집기에서 슬림형 티비를 드립니다.